앞뒤 가사도 제대로 모르고 발음조차 분명치 못한 3살 손주가 노래를 부릅니다. 웅얼거리던 중 오직 한 소절에서 또렷하게 소리를 냅니다. 너는 꽃이야, 너는 햇살이야. 이 부분만큼은 할아버지 귀에도 분명히 들렸습니다. 그 소리에 정신이 화들짝 깨어납니다. 꽃이 가진 의미를 알 리 없을 터이고 노래가 그처럼 부르라고 하지만 할아버지를 앞에 두고 자신의 얼굴을 두 손으로 받쳐 꽃 모양을 만들어 너는 꽃이고 햇살이랍니다. 귀엽기도 하지만 마음이 잠시나마 움쩍거립니다. 혹 우리는 한 번도 꽃으로 대접받으며 살아본 적 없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젠 꽃처럼 대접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한 마음의 향기를 전하기 위해서, 비록 상처가 있지만 아름다운 잎으로 그들의 앞날을 축복해주기 위해서 깔아주는 꽃이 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꽃처럼 드러낼 때입니다. 걷는 걸음마다 꽃에 파묻혀 꽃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듯이 여러분들 모두가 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봅니다. 계절이 꽃으로 파묻히는 이때 여러분의 교회와 가정도 평안하셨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주 제4과의 제목은 나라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교과의 제목은 국가를 말하는 나라인데요. 성경 예언의 한 부분을 차지하는 커다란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 공부로서의 나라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에 둘째 날 본문이 끝난 후에 특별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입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짧은 성경 구절 안에 나라라고 하는 단어를 세 번 사용했고요. 권세라고 하는 단어 역시 세 번 어울려 사용했습니다. 구절을 시작하는 첫 어절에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조합해서 놓고 그것들을 부연 설명하면서 권세는 영원한 권세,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 것, 즉 영원한 것, 멸망하지 않는 것을 같이 묶음으로써 나라와 권세에 대한 이야기를 동일한 입장에서 설명하고 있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세상에 강력한 힘, 즉 권세가 여럿 있는데요. 돈의 권세, 명예의 권세, 권력의 권세 등등 여럿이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나라가 가지고 있는 권세만큼 큰 권세는 없습니다. 이번 주 교과를 통해서 나라의 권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절을 간략하게 줄여보겠습니다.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번 주 교과의 매일의 제목들입니다. 일요일 니므롯과 니느웨, 월요일 아브라함의 부름, 화요일 너희가 구한 대로 주었으니, 수요일 이방인의 집권자, 목요일 이방인의 비. 제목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번 주 내용은 상반된 두 나라에 대해서 먼저 제안을 하고요. 그리고 그 나라 중에 하나님 나라가 세속 나라의 권력에 어떻게 대할지를 또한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의 다섯 나라를 재구성하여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은 함께 묶어서 두 나라를 소개해 주고 있고요. 화요일과 수요일과 목요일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속 권세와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세 나라를 묶어 다루고 있습니다. 전체 배경을 확인하겠습니다. 나라, 타락한 세상, 세상의 통치, 그리고 실패한 제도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이 어절들을 묶어보면 전체 배경에서 전하는 내용은 인간 세상의 통치권 주도하는 일, 그것이 누구에게 있을 것인가? 그런데 왕권 제도는 실패한 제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 내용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타락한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해결책을 보여줍니다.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마지막 해결책이란 계시록 마지막 장에서 제시하는 바 생명나무에 대한 접근이 회복되고 저주가 풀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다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떤 면에서 창세기의 역사와 반대되는 책으로 창세기가 하나님의 창조에서 죄로 인한 세상의 타락을 말한다면 요한계시록은 타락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재창조의 세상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는 태초의 세상의 문제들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번 주 공부는 매우 색다른 측면이 있는데요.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죄로만 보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어떤 형태로 세상 역사에 개입했는지 그 모양을 나타내는지 볼 수 있는 것이 이번 주 교과의 공부입니다. 가운데 부분이요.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핵심 주제 중 하나는 세상의 통치, 곧 하나님께 속한 이 지구를 자신들이 차지하려는 인간의 시도가 끊임없이 이어진다고 하는 문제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끔찍한 죄와 반역의 시대가 영원히 끝날 때 결국은 하나님이 의로 영원히 다스릴 것입니다. 마지막 본문에서요. 그 때가 이르기까지 수천 년에 걸친 인간 자치에 대한 역사적 실험은 매우 긴 과정이었으나 그 어떤 시도도 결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높은 이상을 표방했던 백성들을 미혹했던 자들조차도 항상 그 이상에 미치지 못했고 도리어 처참하게 실패하기도 했습니다.
수천 년에 걸친 인류의 슬픈 역사들은 대부분 이러한 실패한 제도가 가져온 비극에 대한 기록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마침내 세워지기 전까지 이 상황은 점차 악화될 뿐입니다. 짧은 전체 배경이었지만 내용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전체 배경을 이끌었는데요. 그 주제는 인류 역사는 퇴화되어 간다. 그 퇴화되어 가는 이야기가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된다. 그 이야기를 세 가지로 끌고 나갔습니다. 창세기에서 시작한 타락한 인류의 역사, 계시록에서 회복될 것이다. 인간의 세상 통치에 대한 욕망, 그것은 성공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반역에 깊이 깊이 빠져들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수천 년 인류 역사 동안에 인간 스스로가 자치적으로 이 땅을 통치했지만 비극적인 결과만 있었을 뿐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재림하시기 전까지 그 상황은 더욱더 악화될 뿐이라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인간 세상은 어떤 면에서 더욱 비극적으로 바뀌고 있습니까? 어떤 것들을 예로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 중 누가 어떤 예를 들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세상이 진화하는 것이 아니라 퇴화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째 날입니다. 니므롯과 니느웨, 돌아갈 길, 도시국가의 탄생, 그리고 스스로를 위대하다고 여기며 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바람직한 내용들은 아닌 듯 싶습니다. 그래서 그 어절들을 모아보면 에덴으로 돌아가는 일이 실패했기 때문에 이 땅에는 도시국가가 탄생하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 내용을 확인한다면 도시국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덴은 인류를 향한 이상적인 보금자리로서 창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죄가 들어온 후에 하나님은 사람을 에덴 동산과 생명나무에서 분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나온 후 사람은 자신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삶은 더욱더 힘들어졌고 고통 가운데 이마에 땀을 흘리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첫 조상은 진정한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동산으로 돌아갈 길을 마련해 주실 것을 믿었고 세상이 타락한 지구부터 하나님께서 세상에 베푸실 구원을 신실하게 기다리며 에덴의 동쪽으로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범죄와 타락한 이후에 에덴과 종말때에 대한 에덴의 긴 인용문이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덴 동산은 사람이 그 기쁨의 통로에서 추방된 후에도 오랫동안 지상에 남아 있었다. 아담과 그의 아들들은 이곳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왔다.
여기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범죄하여 에덴에서 추방당하게 했던 그 율법에 대한 순종의 서약을 새롭게 하였다. 그러나 죄악의 조수가 온 세상을 뒤덮고 인간의 악함으로 그들이 홍수로 멸망하게 되었을 때 에덴을 심으셨던 손이 그것을 이 땅에서 거두셨다. 그러나 새하늘과 새 땅이 있게 될 최후의 회복의 때에 에덴은 태초 때보다 더 영광스럽게 단정되어 회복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창세기 10장을 읽어보라고 합니다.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 성경 구절에서는 앞으로 나올 성경 이야기 속에 나오는 니느웨와 바벨론 같이 매우 크고 중요한 도시들을 소개합니다. 그 도시들의 이후의 역할을 비춰볼 때 이 구절에서 우리는 무엇인가 추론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니므롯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그가 이교 신화에 등장하는 정복 영웅과 같은 고귀한 영웅이라고 결론을 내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그를 땅에서 강력한 자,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묘사한 것은 칭찬이 아닙니다. 니므롯은 스스로를 위대하다고 여기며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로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 확산되는 장면이고 궁극적으로 모든 반역이 영원히 근절될 때까지 이 상황이 계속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노아의 후손들은 수가 증가함에 따라 스스로 반역을 드러냈다. 하나님의 율법의 죄질을 벗어버리려고 한 자들은 여호와를 경배하는 자들로부터 분리되고자 결심했다. 그들은 시날 평야에 한 도시를 세우고 온 세계의 기적이 될 하나의 탑을 거기에 건립하기로 결정했다. 이 탑은 어떤 홍수도 꼭대기에 미치지 못할 만큼 크고 견고해야 할 것이었다. 그렇게 그들은 스스로의 안전을 도모하고 자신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시키기를 희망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니므롯과 니느웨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다루었던 주제는 타락과 홍수 이후의 세상, 도시국가를 만들면서 돌아가게 되었다. 타락과 홍수 이야기를 하다가 새로운 단어 도시국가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의미가 깊습니다. 이 이야기를 세 가지로 끌고 나갔는데요. 첫 번째, 에덴에서 추방된 후에 동쪽에 예배를 드리는 성소를 만들었다. 인간, 하나님께서 세상에 대한 손을 거두자 도시국가를 만들게 되었다.
그리고 니므롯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는 영웅이 아니다. 그의 모습을 통해서 반역의 확산을 말할 수 있고 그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것을 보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임을 느낄 수 있다 라고 첫째 날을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도시국가를 만들었을 때 그 국가의 성격은 어땠을까요? 타락 이후의 백성들 그리고 홍수 이후의 백성들이 도시국가를 만들었는데요. 그 국가의 성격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쉽게 추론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